자식을 편애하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일까요? 세상에는 모든 자식을 똑같이 사랑하는 부모도 있지만 때로는 특정 자식을 우선시하는 부모도 존재합니다. 특히 장남을 중심으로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고 형제자매들 또한 그를 위해 희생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부모들이 있습니다. 물론 이런 방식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진다면 큰 문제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장남이 예상치 못한 잘못된 선택을 하거나 실패를 겪는다면 가정의 균형은 무너지고 부모와 자식, 형제들 간의 관계는 멀어지며 가족 전체가 위기에 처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부모의 노후마저 고통으로 가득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문제를 방지하려면 부모는 모든 자녀를 공평하게 대하며 가정의 화합을 도모해야 합니다. 부모가 세상을 떠난 후에도 형제자매들이 서로 협력하며 잘 지낼 수 있도록 공정한 관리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강화도에서 인삼농사를 지으며 남편과 함께 살아가는 칠십사 세 노부부의 이야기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이 할머니는 두 아들을 두고 있는데 아들들은 할머니에게 있어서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두 아들을 생각하며 늘 걱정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큰아들은 여섯 살 때 소아마비를 앓아 오른쪽 다리와 팔을 사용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당시 예방접종을 하지 못한 것이 원인이라고 생각한 할머니는 평생 이를 자책하며 살아왔습니다. 시간이 흘러 둘째 아들은 결혼하여 가정을 꾸렸지만 큰아들은 마흔이 넘도록 결혼하지 못해 할머니의 가슴 아픈 고민이 되었습니다. 큰아들을 바라볼 때마다 안쓰러움과 슬픔으로 가슴이 무거워진다는 할머니의 이야기는 많은 것을 생각하게 만듭니다. 평생 소원이 우리 정수가 결혼하는 거였는데 결혼만 하면 평생 바랄 게 없고 죽어도 후회 없을 거야. 그런 걱정과 근심 속에 살던 어느 날 노시 할머니 내외가 마을 촌장한테서 외국인 며느리를 두고 싶은지 들었다. 정수는 건강도 안 좋고 나이도 많은데 우리 집에는 제사가 있으니 외국인 며느리를 두고 싶지 않느냐. 노시 할머니는 마을 촌장의 말을 듣고 깜짝 놀랐다. 우리 정수가 왜 그래? 외국인인데. 며느리랑 결혼해. 헛소리 하지 마. 할머니는 화가 나고 속상했지만 마을 촌장의 말을 잊을 수가 없었다. 그래도 우리 정수가 결혼하는 걸 보고 죽어야 한다면 어떡하지?
노시 할머니는 일주일 동안 생각한 뒤 큰아들에게 사진 세 장을 보여주며 말했다. 요즘은 외국 며느리 데려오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하잖아요. 정수 씨, 어때요? 관심 있으면 이 사진들 중에서 마음에 드는 여자를 골라요. 아들도 괜찮아 보였고 할머니 말씀을 따르기로 했습니다. 둘째 아들과 며느리에게 다시 말을 걸었더니 흔쾌히 수락했습니다. 정말입니다. 물론 좋습니다. 오빠가 오랫동안 혼자 계셔서 안타깝지만 빨리 결혼했으면 좋겠습니다. 할아버지도 혼자 사는 것보다 좋은 사람 만나서 행복하게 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할아버지 오시면 정말 잘 대접하겠습니다. 그렇게 큰아들이 이천십구 년에 외국인 며느리와 결혼했습니다. 할머니 노씨는 마침내 걱정이 풀렸다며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혼자 행복하게 사는 것 같아 안타까워하던 둘째 아들도 걱정을 내려놓을 수 있었습니다. 할머니 노씨와 가족들은 외국인 며느리를 따뜻하게 맞이했습니다. 외국인 며느리는 한국에 올 때 아무것도 가지고 오지 않았습니다. 가지고 온 것은 입었던 옷뿐이었습니다. 노시 할머니는 그녀를 보고 불쌍해서 집도 사고 가전제품도 사고 옷도 사고 화장품까지 사주셨다. 한국에서 떨어져 지내는 외로움을 생각하며 딸처럼 대해주셨다고 한다. 명절이나 가족들이 모이는 날에도 둘째 며느리에게 집안일을 시키고 외국인 며느리는 외국인에게 맡겼다. 며느리는 며느리에게 부탁한 적이 없다고 한다. 노시 할머니는 큰아들이 결혼해서 첫째 며느리를 맞아서 기쁘지만 걱정도 됐다. 티비에서 외국인 며느리들이 도망가는 이야기를 자주 봤기 때문이다. 그래서 며느리도 도망갈까봐 주인처럼 돌보며 살았다. 하지만 둘째 며느리는 계속되는 차별에 슬퍼했다. 첫째 며느리로서 잘한 줄 알았지만 한국에서 태어났으니 뭐가 문제인가 싶었다. 둘째 며느리는 오빠와 잘 지내고 싶어 했지만 노시 할머니는 차별이 가슴을 쿵쾅거리게 했고 시댁을 아무리 잘 대해도 소용없다고 생각했다. 노시 할머니는 둘째 며느리의 마음을 모른 채 하지 않았다. 둘째 며느리가 한국인이라 마음이 편했을까? 그 후로 노시 할머니는 외국인 며느리만 돌보았다. 큰아들이 결혼하고 첫명절이 되자 둘째 며느리가 새벽부터 시댁에 찾아왔다.
둘째 아들아, 다른 사람 장례 치르고 빨리 돌아와라. 오랜만에 첫째 아들과 외국인 며느리가 찾아왔다. 아, 우리 첫째 아들이 왔구나. 오늘 고생했구나. 한복이 참 잘 어울려. 하지만 불편하지 않아. 한국 날씨가 안 맞으니까 추운 게 아니야. 어쩔 수 없지. 먼저 거실로 가서 이불을 덮고 가만히 앉아 있었잖아. 둘째 며느리는 부엌 대신 부엌 바닥에 웅크리고 앉아 차가운 물에 맨손으로 설거지를 하던 중 이 광경에 격노했다. 어머니 심정은 알겠지만 나는 이른 아침부터 출근해서 일하고 오빠도 아무것도 하라고 명령하지 않는데 어떻게 매번 나를 차별할 수 있니? 둘째 아들 며느리가 요리하고 팬케이크를 만들고 설거지하고 과일을 까는 동안 외국인 며느리는 한복을 입고 방에 공주처럼 앉아서 핸드폰으로 유튜브를 보며 큰 소리로 웃고 있었다. 노시 할머니도 둘째 며느리의 안색을 눈치챘지만 큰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아 그냥 넘겼다. 외국인 며느리는 결혼한 지 삼 개월 만에 임신했다. 노시 할머니는 이 소식을 듣고 너무 기뻤다. 물론 둘째 아들의 손자도 있었지만 노시 할머니는 큰아들이 가게를 이어가야 한다고 생각해서 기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큰아들과 첫째 며느리는 출산 후 노시 할머니의 집으로 이사했습니다. 아픈 아들과 외국인 며느리를 데리고 온 것은 그들이 힘들게 지낼까봐 걱정되었기 때문입니다. 외국인 며느리가 시댁에서 사는 게 특별하거나 불편할 것 같지만 사실은 노시 할머니가 며느리를 돌봐주었습니다. 외국인 며느리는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았습니다. 할머니가 반나절 동안 집안일과 손자를 돌보기에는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는 더 이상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저는 며느리에게 다음날 아침 저를 위해 아침 식사를 준비하라고 말했습니다. 먼저 내일 저를 위해 아침 식사를 준비하세요. 그런데 외국 며느리가 일부러 밥을 다 태워버리고 큰아들에게 너무 피곤해서 못 산다고 했어요. 이걸 모르니까 못해요. 너무 피곤해서 못 살아요. 엄마, 힘들어요. 엄마, 한국 밥솥도 못 쓰면서 애기 돌봐야 해요. 이 사람한테 이걸 하라고 해야 해요. 그래도 외국은 힘들고 외로울 텐데 이 사람한테 집안일 시키지 마. 밥 한 끼 사달라고 한 거에 아들이 이렇게 야단치는 걸 보니 우스웠다. 그런데 그날 이후로 큰 며느리한테는 아무것도 시키지 않았다. 큰 아들과 손자를 두고 도망갈까봐.
노시할머니 시아버지 생일에도 큰 며느리가 아기가 울어서 방에 있으라고 하고 늘 그렇듯이 둘째 며느리한테 집안일 시켰다. 둘째, 잡채랑 갈비는 다 됐어? 어머, 미역국이 왜 이렇게 짜? 둘째 며느리도 둘째를 낳았고 첫째 며느리랑 비슷한 시기에 둘째를 키우고 있었다. 그런데 부엌에서 일하다가 아기가 열이 나서 울어도 못 가서 발을 구르며 혼자 일했다. 남편이 늦게 들어올 거라고 해서 아무도 신경 안 쓰고 그냥 앉아 있었는데 식사 시간이 되자 둘째 며느리가 아픈 아기를 안고 지쳐 앉았어요. 아기가 너무 징징대서 제대로 먹지도 못했어요. 할머니 노시는 둘째 며느리는 무시하고 첫째 며느리만 돌봐주셨어요. 빅, 이거 먹어보세요. 갈비가 달콤해서 입맛에 맞을지 모르겠어요. 아이는 제게 주면 편하게 먹을 거예요. 그러자 둘째 며느리가 갑자기 일어나서 그 아이를 안고서 어머니, 정말 너무하셔요. 어떻게 이렇게 분별하실 수 있어요? 큰오빠만 귀한 며느리이고 저는 이 집 하인인데 우리 아이가 울면 아이가 운다고 너무 울어서 보기 힘들다고 하면서 아이가 울면 꼭 껴안고 아, 우리 귀한 큰손자 일리야 하고 그러시잖아요. 하루 종일 밥을 차리고 요리한 건 내가 하면서도 내가 수고했다는 말은 한마디도 안 하시잖아요. 정말 너무하셔요. 지난번에 퇴근하고 제사하러 달려갔는데 당신 어머니가 나한테 뭐라고 하셨어요? 늦게 왔으니까 빨리 출근하라고 하셨어요. 다음날 출근해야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 오빠는 아이가 울어서 집에 돌려보냈어요. 그리고 내가 가면 오빠가 외롭고 속상할 거라고 하셨어요. 그놈 부모님 집에 가서, 그러니까 내가 그놈 부모님 집에 가는 걸 허락하지 않았잖아. 내 동생이 나보다 십오 살이나 어린데도 형처럼 대해줬고 내가 있을 때면 설거지까지 다 해줬어. 그렇게 잘 지내려고 노력했어. 난 형이야. 형이 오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형 볼 때마다 속상하고 몸살이 날 것 같아. 팔 년 동안 잘해준 며느리가 다치는 건 상관없고 형부가 다치는 것만 걱정하는 거야. 이런 대우를 받고 잊을 수가 없어. 엄마, 옆에서 지켜봤는데 정말 너무하잖아. 형이 결혼하는 게 아무리 힘들고 형수가 엄마한테 아무리 소중한 며느리라도 아내를 이렇게 차별하면 안 돼. 이 사람이 지금까지 부모님을 얼마나 잘 대해줬는데.
사실이라면 사실이 아닐 수 없어. 그리고 내 큰오빠는 내 외동아들이야. 지금까지 아무 말도 안 했지만 내 오빠와 나는 서로 많이 편안했어. 네 오빠의 아픈 손가락이 내 엄마에게 아무리 있어도 무조건 내 오빠를 먼저 두었어. 내 오빠를 먼저 두었어. 엄마, 내 오빠를 항상 먼저 두었어. 그 어린 나이에 나는 항상 그것을 견뎌냈고 참아냈어. 나는 살았다. 더는 참을 수 없다. 지금 가자. 가자. 노씨 부부는 그녀의 모습을 보고 어리둥절해 아무 말도 못했다. 큰아들과 큰며느리는 아란을 품에 안고 밥을 먹었다. 사실 노씨 부인은 차별이 뭔지 가장 잘 알고 있었다. 그녀는 외국인 며느리가 도망갈까봐 머리가 무서웠기 때문에 그렇게 행동했다. 그날 이후로 둘째 아들과는 전화로 몇 번 통화했을 뿐 그 이후로는 만나지 않았다. 큰 며느리는 온 가족이 절실하게 자신에게 의지하고 있다는 걸 알면서도 더욱 오만하게 살았다. 시부모가 뜨거운 여름 햇볕 아래 인삼밭에서 일하는 동안 그녀는 집에서 에어컨을 켜고 누워서 티비를 보았다. 외출할 때는 아픈 남편에게 아이들을 맡기고 밤늦게 외출했다. 아무도 잔소리하거나 아무 말도 하지 않으니 그녀는 가족을 무시하기 시작했다. 이제 그녀는 남편도 무시하기 시작했고 사달라고 계속 부탁하기 시작했다. 가방 하나 사줘. 가방 하나 사주지 않고 여기까지 데려왔잖아. 이렇게 된다면 베트남으로 돌아갈 거야. 나는 경제적 능력이 없었거든. 큰아들은 아내가 무리한 부탁을 할 때마다 할머니 노씨에게 돈을 달라고 했다. 엄마, 아내가 이 가방을 원하니까 사줄 수 있어요? 사주지 않으면 나를 두고 자기 나라로 갈 거야. 나를 두고 자기 나라로 갈 거라고 자주 말하던 큰 며느리 때문에 가족은 하루도 평화롭게 지낼 수 없었다. 그러던 어느 날, 더 이상 지켜보고 있을 수 없다고 결심한 할머니 노씨가 큰 며느리에게 말했다. 야, 넌 한국에 온 지 몇 년 됐고 벌써 아이도 낳았잖아. 농사 짓으라고는 못하겠어. 내가 우리 대신 집안일을 해줄게. 이제 네가 집안일을 해줘. 큰 며느리는 노씨 할머니에게 아무 말 없이 방으로 들어갔다.
노시 할머니는 자신의 말을 들어주지 않는 큰 며느리에 대해 원망스러운 마음을 품고 있었다. 할머니는 무언가를 이야기하고 싶었지만 제대로 표현할 수 없었다. 다음 날 큰아들이 방에서 다급히 소리쳤다. 엄마, 엄마, 아내 어디 갔어? 혹시 어디로 갔는지 본 적 있어? 여권은 없어. 방에 있던 여행 가방도 없어졌어. 게다가 통장에 있던 돈도 다 가져간 것 같아. 엄마가 주신 오천만 원이 은행에서 인출됐다는 문자가 왔어. 어떡하지? 아내가 전화도 안 받아. 나랑 아이를 두고 가면 우리 어떻게 살아? 엄마 때문에 아내가 도망간 거야. 전부 엄마 탓이야. 왜 내가 하지도 않은 집안일을 아내에게 시키고 이렇게 엉망으로 만들었어? 이제 우리 어떻게 해야 해? 큰아들의 말에 노시 할머니는 어쩔 줄 몰라 하며 마당을 내다보았다. 주차되어 있던 소형차마저 사라진 것을 확인한 할머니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큰 며느리가 답답하다며 요구에 구입해준 차였지만 그것도 이제 없었다. 티비에서나 보던 일이 현실로 닥쳐오자 노시 할머니는 절망에 빠졌다. 도움을 청하기 위해 둘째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끝내 응답은 없었다. 결국 노시 할머니는 늙어가는 남편과 병든 큰아들, 그리고 손자를 부양하며 고된 노년을 보내야 했다. 오직 큰아들의 행복한 삶만을 위해 살아왔던 할머니의 이야기를 어떻게 받아들이시나요? 이것이 열악한 교육제도와 사회적 차별로 빚어진 비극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아이를 향한 한없는 어머니의 사랑일까요? 외국인 며느리가 떠난 것은 과연 할머니의 잘못이었을까요? 하지만 병든 몸으로도 평생 큰아들을 돌봐온 할머니의 마음을 생각하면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한편 둘째 아들과 며느리는 편안한 삶을 누리고 있는데 그들은 이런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결국 자신의 안락함만을 추구하는 이기적인 태도는 모든 것을 잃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하고 의미 있는 노후를 보낼 수 있을지 고민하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